다음 팟, 그니까 아프리카나 다음 팟은 프로그램 자체가 방송 돌리기 쉽게, 예, 그냥 설정만 따다닥 하면 돼요. 트위치가 어렵지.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내가 매일 하려고 했는데. 돌아가는 캐릭터 하나, 아, 수비구나. 수비야. 수비, 수비. 아, 맥클이 너무 어려운데. 솔저, 솔저, 솔저 해. 아, 내가 메이 할게. 오케이.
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제가 스킨도 샀거든요. 어이. 얼어라.
谢谢.
셰셰, 셰셰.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아, 이게 수비에서 A로 가는 게 너무 멀어서 안 죽어야 되는데 <laughs> 안 죽을 수 있을까?
뺀질거리지 말고 이동할 준비해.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니, 아니요. 현금 아니야. <laughs> 크레딧, 크레딧. 게임 돈. 게임 돈이고요. 그냥 하다 보면은 벌어요.
사, 삼, 이, 일.
아, 현금. 아, 클로즈 베타인데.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파라가 있네. 아, 깨졌다. 오, 샷. 오, 너무 아픈데? 힐 좀요. 힐 좀, 힐 좀, 힐 좀.
起来吧。
아, 잘못했다. <laughs> 잘못 세웠어. 아, 위에서 쏜다, 위에서. 아, 어, 으악, 위에서 쏜다 해서 뒤로 갔는데? <laughs> 따라 들어왔네? 어우, 너무 굴욕적인데? 어떻게 저렇게 잡냐?
我又回来了。
호호호호. 어, 리퍼가 자리를 잘 잡네. 아, 한 대 맞췄는데. 하, 가야 되는데 갈 수가 없다?
목표를 포착했다.
어, 거점 방어해야지. 어, 갈게요. 힘내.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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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어. 방어구, 방어구요.
감사해요.
아, 힐 좀 하고. 아이고, 포탑 깨졌네. 어우, 겁나 아파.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冻住，不许走！
제가 여기 있어요.
起来吧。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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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았다. 막았어, 막았어. 오!
谢谢。
에이, 못 막았네. 이분은 뭐 하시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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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기서 왜 봉산 탈춤을 추고 계세요, 저분은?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laughs> 겁나 웃기네. 으, 어디서 쏜 거냐? 겁나 아프네.
冻住，不许走！
Good shot.
감사해요.
방어구 챙겨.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정이 어디요?
아, 일 인궁 쓴 거야 지금?
이거면 막을 수 있어.
목표를 포착했다.
지원이 필요해요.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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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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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冻住，不许走。
다 잡았네? 아, 뻘궁 됐네? <laughs> 뻘궁이네. 상황이 이렇게 좋을 줄은 몰랐다. 여기서 쏘는 거지. 수비요? 아니요, 힘들어요. 힘들어, 힘들어.
있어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오, 잠깐만! 넙하면 안 돼. <laughs> 오, 깜짝이야. 아, 아주 무난하게 승리했군요.
승리.
야, A에서 틀어 막았어.
최고의 플레이.
리퍼, 리퍼 봉. <laughs>
목표를 포착했다. 목표를 포착했다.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눈 감고
야, 여기서 이걸 다 잡았구나.
기운을 낮추고 있.
힐러 줍시다. 아, 이분도 잘했는데.
탁월합니다.
인정받는 건 기분 좋은 일이죠.
어, 아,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뚜렷하게 그런 거는 없고, 그냥 다들 무난무난하게 잘했던 것 같은데, 욕심 안 부리고. 예, 저거 투표, 마지막에. 예. 잘한 사람 이렇게. 보통은 힐러 줍니다. 예. 고생했다고.